이야, 색깔도 너무 곱고 이쁜데 맛있겠죠? 안녕하세요. 맛있는 하얀 나박김치와 빨간 나박김치 담아보겠습니다. 기본이 중요해요. 배추무, 쪽파, 그리고 양념 몇 가지, 사과즙 넣고 얼른 시작해 볼게요. 생강과 마늘은 가는 채로 썰어줄 거예요. 네, 다 썰었어요. 물을 사 리터 사용할 건데요. 이 리터만 먼저 넣어서 소금을 풀어주세요. 소금을 진하게 풀어서 무와 배추를 썰어서 넣을 거예요. 슈가도 다 넣어주세요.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동그랗게 썰어주세요. 옆으로 삼 센티미터 정도로 이렇게 잘라서 썰어주세요. 얄팍하게 썰어주세요. 알배기 배추로 했거든요. 배추가 얼마나 단지 이렇게 일할 때 하나씩. 음, 아주 달아요. 파는 한 이 센티미터 정도로 썰어주세요. 골고루 섞이라고 한번 아래 위에를 뒤집어 줄게요. 이렇게 해서 숨 죽을 때까지 한 1시간 정도 놔둘 거예요. 중간에 한번 뒤집어 줬어요. 이제 아까 남은 물 다 부어주는 거예요. 사과즙 넣겠습니다. 골고루 섞어주시고요. 저희 집에는 손주들이 생겼어요. 그래서 매운 김치 못 먹잖아요. 손주들 거 미리 먹을 수 있는 양 퍼놓고요. 나머지에 고춧가루 넣을 거예요. 저는 고춧가루, 고추장 담을 때 쓰는 고운 가루예요. 그러면 굉장히 색깔도 더 곱고 그렇거든요. 이렇게 걸러만 주면 돼요. 간을 한번 볼까요? 이야, 색깔도 너무 곱고 이쁜데 맛있겠죠?
음, 정말 고춧가루가 많이 들어가면 텁텁하잖아요. 알맞게 들어가고요. 단맛도 간도 딱 맞아요. 와, 맛있어요. 아유, 색깔 곱죠? 빨간 건 빨간 거대로, 하얀 건 하얀 거대로 정말 시원하고 맛있어요. 끝났습니다. 두 시간만 투자하면 맛있는 나박김치 하얀색, 빨간색 만들 수 있어요. 이거 드시면서 온 가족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요, 김치 익은 거 좋아하시는 분은 실온에다가 삼 일 정도 두시면은 아주 맛있게 잘 익어요. 꼭 한번 따라해 보세요. 오늘도 물김치 담으면서 행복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